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람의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한 말이 있습니다. 내로남불이라고 하죠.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어, 내가 하는 것은 다 좋고 이유가 있고 다 그럴 만한 사정이 있는 것이고, 남이 하는 건 다 잘못된 것이고 불의하고 악한 것이죠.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이 어, 그래요. 어, 이걸 부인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어, 난 그렇지 않은데요. 그럼 그게 더 자기가 그런 사람이라는 걸 모르는 악함이지요. 그 사람은 다 편협하고 편향되어져 있어요. 내가 보기에 좋은 게 있고 내가 보기에 악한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 편향될 수 있어요. 선글라스를 끼고 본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죠. 색안경을 쓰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내가 하는 건 다 선하게 보이고 남이 하는 건 악하게 보이고, 특히나 나랑 같은 편이면 좋게 여겨지고 나랑 같은 편이 아니면 모든 게 다 나쁘고 불의하게 보이고 어, 좋게 평가해 주는 경우가 없어요. 사람은 그렇게 편향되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늘 중심을 잡으려고 힘쓰지 않으면 우리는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되어져 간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반대로 봐야 돼요. 나는 내가 하는 건 다 악하게 보고 남이 하는 건 선하게 봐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하는 것을 악하게 봐야 아, 내가 뭔가 문제가 있구나, 불의함과 나의 죄악들을 어, 인정하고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어요. 그리고 남에 대해서는 선하게 보려고 우리가 힘써야만, 그래야 우리가 남을 비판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자가 될 것이고, 그리고 그 나의 비판과 정죄로 내가 받게 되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비판을, 남에 대해서 안 좋게 보는 시선을 우리가 멈춰야 돼요. 힘써야 돼요. 이건 노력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내로남불의 시선에 빠지게 돼요. 그런 관점에 나도 모르게 빠지게 되는 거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그러했던 거예요. 열심히 신앙생활했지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하고는 또 별개예요. 자기들의 그 열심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렇게 내로남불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바른 시선, 바른 시각을 갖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신앙생활한다고 하면서 결국에는 그 열심으로 남을 죽이게 되고 남을 반대하는 일에도 얼마나 열심인지 몰라요. 근데 자기들의 시선이, 시각이 편협하고 잘못됐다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더 그러한 거지요.
오늘 본문에도 그런 모습이 여실히 드러나요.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이에요. 아니, 얼마나 그 상태가 중하여요. 그러니 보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운 인생을 살아갑니까? 그런 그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너무나도 간단하게 고쳐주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권능과 능력이 그에게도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니까 그가 보게 돼요. 그러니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것을 보면서 예수님 안에 있는 신적 권능, 그 능력을 보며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말하게 되어지죠. 다윗의 자손이라는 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 구원자를 지칭하는 말이라 그랬죠. 그러니 이들이 아, 이가 정말 오시리라 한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닌가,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그것을 듣고 뭐라고 말해요? 그걸 인정하는 게 아니라 지금 마태가 계속해서 설명해주고 있듯이 지금 예수님이 행하시는 이 모든 일들이 다 뭐예요? 구약에 예언되어졌던 거예요. 그러니 바리새인들은 구약의 그 예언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께서 그 예언의 성취자인가 아닌가 이것을 정말 객관적으로 분별하고 판단해야 되는 거죠. 이들이 그렇게 율법에 열심히 있고 율법에 능통한 자라면 그들이 알고 있는 율법과 선지자의 예언을 따라서 이 예수가 정말 오리라 한 메시아인가, 정말 다윗의 자손이 아닌가, 이럴 때 그것에 대해서 확인하고 정말 그 예언에 부합한 자라면 이들은 메시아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선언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죠. 이들이 뭐라고 말해요? 이십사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귀신을 쫓아내는 건 바알세불을 힘입어야만 가능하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그러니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 이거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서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거다. 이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완전히 무시해버리죠. 지금 말 못하고 보지 못하는 자가 이제 보게 되었고 말하게 되어졌어요. 얼마나 이 일 자체가 선하고 귀하고 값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보아도 그냥 그 일만 선하다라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보면 그 안에 그 어떤 불의함도, 그 안에 그 어떤 교만함도 완악함도 발견할 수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인정하면 되는데 인정하지 못해요. 그러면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폄훼하기 위해 남이 하면 로맨스인 것, 남이 하면 불륜인 거죠. 불의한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니까 아무리 이런 선한 일도 불의하다 말하기 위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이런 일을 하는 거다 말하고 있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세요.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스스로 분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인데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그러니 어, 귀신의 왕이 귀신을 쫓아낸다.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어떻게 그러면 자기의 나라를, 자기의 세를 확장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더 직접적으로 그들을 찌르죠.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정말 너희들의 말대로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해보자. 그러면 어? 이게 어차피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사탄이 사탄을 쫓아낸다는 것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정말 백보양보해서 그렇다고 치자. 그렇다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렇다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는 거예요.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또 그의 제자들, 그러니까 너희의 아들들이라는 건 바리새인의 제자들을 말해요. 근데 그들 가운데 이렇게 축귀 사역을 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하는 자들이 이 유대 사회 안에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을 너희의 제자들도 하는데 그럼 그들은 누구를 힘입는 거냐? 바알세불을 힘입어야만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면 너희 제자들도 이런 사역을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 그들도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거냐? 말하는 거죠. 정말 할 말이 없죠. 그럼 그들도. 그럼 너네도 귀신을 지금 힘입고 있다라는 말 아니냐? 이게 철저히 이들의 시각이 뭐예요? 내로남불인 거죠. 내가 하는 건 선한 것이고 남이 하는 건 악한 거예요. 자기들도 하면서, 자기들도 이런 사역들을 하면서 예수님이 하면, 예수님이 하면 바알세불을 힘입는 것이고 너희가 하면 성령을 힘입는 거냐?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 아들들 가운데, 너희 제자들 가운데 이런 사역을 하는 자들이 너희가 지금 얼마나 악하고 불의한 것인지를 재판할 재판관이 된다라는 거죠. 이십팔 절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지금 말이 안 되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는 건 앞뒤가 안 맞는 말이죠. 그러니 그렇다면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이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낼 수 없다라는 게 분명하기 때문에 반대로 그렇다면 예수님은 무슨 힘으로 이걸 하겠어요? 성령의 능력이 아니면 예수님도 못하는 거죠. 그러니 성령을 힘입어 쫓아내는 거라면 이제 귀신을 쫓아내니까, 귀신이 정복당했으니까 이제 이 세상의 악한 어둠의 권세, 사탄의 권세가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정복되어졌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져 가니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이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이루어가는 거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악한 사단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완전히 밟히고 무너지게 되고, 그 사단의 권세의 가장 끝이 뭐예요? 죽음이죠, 죽음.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마지막 그들의 죽음의 권세까지도 깨트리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임한 거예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면 곧 뭐를 거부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거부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스스로가 거부하는 거예요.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바로 이 강한 자는 지금 이 세상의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악한 마귀 사탄이죠. 이 사탄을 결박하고 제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집에 있는 사탄의 권세 아래에 있는 고통받는 자들을 데리고 올 수 있겠느냐. 그 세간이라는 건 그의 권세 아래서 그에게 속해 있는 고통받는 자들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 그들을 데리고 오기 위해, 잃어버린 양들을 되찾아오기 위해서는 그들의, 그들을 사로잡고 있는 강한 자, 사탄을 깨부셔야만 가능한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하시며 이제 사탄의 권세 아래서 고통하던 우리를 풀어 자유하게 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주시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삼십 절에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이제는 극명하게 구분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반대하는 대적자, 사탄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이 되어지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 즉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로 함께 모으지 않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바로 바리새인들이 이걸 하고 있는 거죠. 예수께로 모이는 자들을 함께 모으지 않고 모이지 못하도록 오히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을 해치는 자들이 될 수밖에 없는 자죠. 그러므로 천국을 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흩어버리는 자, 해치는 자, 흩어버리는 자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바로 성령을 모독하거나 또 성령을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우리의 죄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서 사함받지 못할 죄가 없어요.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예수님께서 선언하셨어요. 그러니 우리가 이런 것 때문에 내 죄가 사하심을 얻느냐 못 얻느냐 이런 것으로 또 고민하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이런 죄를 지으면 사하심을 받지 못하는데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거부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성령의 사역들을 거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자들은 성령을 모독하거나 성령을 거역하지 않아요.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거역하는 자들, 지금 바리새인들이 그걸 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무엇을 하셔도 인정하지 않고 거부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능력들은 성령을 힘입어서 행하시는 사역들이죠. 그러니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성령 모독이고 또 성령을 거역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왜 사하심을 얻지 못하느냐?
예수님이 행하시는 성령을 힘입어 행하시는 이런 일들조차 인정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더 이상 무엇을 보여주고 무엇을 행하셔도 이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을 자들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지 않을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회개치 않는데 어떻게 용서를 받아요? 회개해야 사함을 받는 거죠. 그러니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거역하는 건 회개하지 않는 거죠. 우리 안에 회개하는 심령이 있다면, 그렇다면 그건 성령을 모독하거나 성령을 거역하는 게 아니에요. 내로남불의 시각을 갖고 있으면 안 되고 반대 시각을 가져야 된다고 했죠. 내가 하면 불륜이에요. 내가 하면 불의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돌아보며 회개하는 자들은 절대로 성령을 모독하거나 거역하는 자가 아니죠. 그러나 내가 하는 건 로맨스고 남이 하는 건 불륜이고 내가 하는 건 선한 것이고 남이 하는 건 불의하다, 이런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성령을 모독하는 거죠. 성령을 거역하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 안에서 무엇을 해요? 말씀을 가르치고 깨닫게 하고, 그래서 우리의 죄인됨을 깨닫게 하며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전혀 자신에 대해서 자신의 어떤 불의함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성령을 거역하는 거죠. 성령을 모독하는 거예요. 용서받지 못해요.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는 심령을 가지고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의 불의함을 깨닫고 돌이키고 회개하는 자가 되어지면 우리는 성령을 거역하거나 모독하는 자가 아니지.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열매로 나무를 알죠. 예수님이 행하시는 지금 선한 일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나쁘다, 악하다, 불의하다, 바알세불을 힘입는다 말할 수 없어요. 물론 가장할 때가 있죠. 꾸밀 때가 있어요. 선한 척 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 일부만 선한 것이 보이는 거지 모든 모습을 살펴봤을 때 불의하고 악함이 더 많을 때가 있죠. 자기의 불의함과 악함을 감추기 위해 선한 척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그런 부분이 없죠. 지금 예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보세요. 무슨 돈을 얻기 위해 사람들에게 갈취하기 위해 이런 일을 전혀 행하시지 않죠. 강제로 그들을 어떻게 하지도 않으셨어요. 그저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그러면서 어떤 이해관계에 얽혀있지도 않죠. 그러니 예수님의 모든 열매가 선하잖아요. 그럼 예수님 선하다 인정해야 되는 게 맞죠.
간혹 좋은 열매 있고 대부분이 나쁜 열매면 그 나무는 나쁜 나무가 맞아요. 이러한 것조차도 이들이 인정하지 않죠. 삼십사 절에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왜 그들이 내로남불이냐? 악하니까 그런 거죠. 악하지 않으면, 악하지 않으면 선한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악하기 때문에 악한 말을 하는 거예요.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말함이라. 자기의 마음이 악하니까 늘 이렇게 악하게 보고 악하게만 말하는 거예요. 악하게 보는 사람들, 상대방을 악하게 보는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이 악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악해서 그래요. 우리의 마음이 착하고 선할 땐 어때요? 모든 세상이 선해 보여요. 착해 보여요. 근데 내 마음이 악하면 모든 게 악해 보이고 모든 게 불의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자기 의에 빠져서 뭐 정의를 부르짖으며 세상에 악하다 불의하다 말하는 사람들은 결국 그 마음이 지금 악하고 불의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직함을 받으리라. 내 말로 심판받는다. 우리가 하는 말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마음에 있는지 어떤 상태에 있는지 다 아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의 말로 심판을 받는다는 거죠. 선한 말을 하는 사람은 선하게, 악한 말을 하는 사람은 악하게. 왜냐하면 그 마음이 선하니까 선한 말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마음이 악하니까 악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대하여 이렇게 악한 말을 하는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악하기 때문이고 그들의 말한 대로 심판받고 판결받을 거예요. 예수님의 그 선하심을 보고 선하게 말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성령을 받아들이는 자들은 선하게 인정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밭이 중요하다 그랬지. 마음밭, 착하고 좋은 마음. 좋은 땅은 착하고 좋은 마음이에요. 그 안에 성령이 거하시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기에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선한 말을 하는 자들이 되는 거지요. 그러므로 우리의 입 밖에 악한 말들을 꺼내지 않는 게 좋아요.
우리의 입 밖에는 오직 선한 말들, 정말 선한 이야기들, 부정적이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말들은 그쳐야 돼요. 그리고 선한 말들로 인정하고 받아들여주고, 그리고 나 자신만 철저히 말씀 앞에 돌아보고 돌이키며 거룩해져 가야 하는 것이죠. 정의를 부르짖는 양 뭔가 불의하다, 악하다 말하는 원인이 어디서 오는지 우리는 오늘 깨닫게 되었죠. 우리 안에 무슨 정의가 있다고, 선한 것이 있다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겠어요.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악함을 스스로 살피며 우리의 입 밖에 나오는 말들은 선한 말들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인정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여주고 용납하고, 부정적인 말, 불평하는 말, 이런 말들은 우리의 입에서 완전히 제하여 버리고 우리 안에 있는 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을 통해 선한 말을 하며 정말 선한 일들을 그리스도와 함께 이루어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악하고 불의한 까닭에 우리의 입 밖에 불의하고 악한 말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정의를 부르짖으면서도 우리 안이 불의하고 불법하기에 남들에 대하여 불의하다, 불법을 행한다 비판하기를 좋아하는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그런 악함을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셔서 우리 안에 선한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자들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우리 자신을 철저히 돌아보고 회개하며 돌이키는 자 되게 하시고, 또한 타인을 바라볼 때는, 세상을 바라볼 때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선하게 바라보며 인정하고 용납하는 자, 이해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선한 말들로 그리스도 예수를 나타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